오늘 본문은 이 베다니라는 마을 밖에 무덤 앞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죽은 고인은 나사로입니다. 그는 나흘 전에 병으로 세상을 떠난 분이었죠. 이 고인의 가족은 마리아와 마르다였습니다. 그들 모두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제자들, 또 예수님도 그들을 매우 사랑하셨나라고 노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죠. 이 모든 과정은 굉장히 답답한 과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생전에, 고인이 생전에 예수님에게 분명히 당신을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습니다 라고 말했죠. 그러니까 기도를 했죠. 빨리 우리 가족을 치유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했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그 기도를 듣지 않으셨습니다. 가장 필요할 때 예수님은 그 병상에 계시지 않았죠. 그리고는 응답도 없었습니다. 나사로가 숨을 거두고 죽은 지 이미 나흘이 돼서야 예수님이 장례식 현장에 나타나신 것이었습니다. 근데 가족들은 이렇게 원망을 했죠. 삼십이 절을 보시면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마르다도 원망했고 마리아도 통곡하며 울었죠. 그러니까 모든 것이 완전히 다 끝나버린 그런 상황입니다. 더구나 이 오라비의 시신은 부패가 빠르게 진행이 되는 이 팔레스타인의 날씨 속에서 냄새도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끝나버린 그 상황, 상황 종료, 완전히 끝나버린 상황, 죽음이 승리했고 사람들은 통곡했던 그 상황. 그런데 이 상황에서 예수께서는 부활의 그 영광을 어떻게 보여주기 시작하셨을까요? 어제 오병이어 기적의 첫 시작점이 예수님의 뭐에서 시작되었다고요? 하루 만에 벌써 까먹으셨습니까? 예수님의 뭐에서부터 시작되셨다고요? 잘 안 들리면 예수님의 무슨 기도? 예, 예, 감사기도였죠. 감사기도. 우리 한글에는 축사, 우리 원문에 보게 되면 감사기도. 그러니까 모든 것이 없는 핍절한 상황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감사가 마치 핵융합 반응을 일으키듯 그렇게 하나님의 응답을 가져오는 첫 스타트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감사. 놀랍게도 오늘 이 모든 것이 다 끝났다라고 통곡하고 또 주변에선 아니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자가 이 사람도 살리지 못했던가라고 수군수군대는 그 상황, 즉 불신의 그 상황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부활의 영광이 어디서 시작되었습니까? 사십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감사하나이다.
바로 예수님은 감사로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여기는 그 눈물의 한복판 안에 당신의 영광을 보여주기 시작하셨습니다. 제가 이번 특새를 준비하면서 예수께서 과연 어떠한 현장에서 감사를 드리셨는지를 살펴보면서 얼마나 무릎을 치고 탄복했는지 모릅니다. 바로 가장 절망 어린 이 순간 속에 주님의 입에서 나왔던 아버지 감사하나이다. 바로 그 감사로부터 모든 것을 끝났다고, 모든 것이 끝났다고 절망하는 자들의 절망이 끝나버렸지요. 자, 오늘 동일한 마음으로 저는 우리 성도들을 축복하길 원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정말로 함께 나와왔지만, 그러나 그동안 오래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이때에 반드시 응답된다 여겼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응답이 없으신 채, 아무 반응이 없으신 채 혹시 외면당했던 기도 제목들이 있으십니까? 또 예수님 왜 이때에 계셨더라면 우리가 이러한 험한 꼴을 보지 않았을 텐데, 주님이 정말로 도와주셨다면 우린 통곡하지 않았을 텐데 하나님 왜요? 라는 그런 기도, 그런 기도 제목들이 있으십니까? 오늘 그러한 모든 것이 끝났다고 여기는 그 기도 제목들 한복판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감사를 선포하십시오. 그 감사를 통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변화될 줄을 믿습니다. 자, 모든 것이 끝난 자가 드리는 감사. 오늘 예수님의 두 가지 감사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님의 기도를 들으신 것에 대한 감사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님의 시작. 예수님의 기도를 들으신 것에 대한 감사. 자, 사십일 절을 다시 보시게 되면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뭐 한 것을 감사드렸습니까? 들으신 것을. 들으신 것을 감사드렸어요. 자, 나 마리아와 마르다의 기도는 듣지 않으셨다고 절망하고 있죠. 또 주변 유대인들은 수군수군대며 아니 어떻게 저분은 무능한 분인가, 왜 나사로 하나 살리지 못했냐라고 불신이 팽배한 곳이었죠. 자, 예수 그리스도는 이 순간에서 모든 것이 끝난 그 무덤을 바라보지 않으셨습니다. 그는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보시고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을 하셨죠. 아마 이 마리아와 마르다의 시선은 무덤을 바라보았거나 아니 무덤을 차마 바라보지 못한 채 땅을 숙이며 통곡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 상황에서 무엇 때문에 무덤 앞에서 감사를 드리셨을까요?
예수님이 애초에 이 나사로의 병 소식을 들었을 때에 그가 뜻한 계획 혹은 그가 뜻한 기도가 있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아멘. 두 가지 목적이 이미 있으셨죠. 첫 번째로 나사로의 병은 영원히 죽을 병이 아니었습니다. 두 번째로 이 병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 나사로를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림을 통하여 부활의 영광을 드러낼 제목이었었습니다. 이 모든 나사로가 서서히 병상에서 죽어가는 한복판 안에서, 그래서 마리아와 마르다는 빨리 이 나사로, 앞, 나사로를 살려주십시오라고 기도했지만 예수님의 기도는 그게 아니었었어요. 예수님의 기도는 나사로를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리려는 계획, 그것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실 메시아를 드러낼 영광을 주님은 기도하고 계셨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제자들조차도 예수님의 의도를 알지 못했지요. 그리고 제자들도 죽은 나사로가 잠들었으니 깨우러 가자라는 예수님 말씀을 곡해하기도 했습니다. 마리아와 마르다도 알지 못했고 제자들도 알지 못했죠. 이 모든 상황 속에서 누구의 기도만 응답되었냐면 오직 예수님의 기도만 응답되었습니다. 나사로가 병상에서 누이들이 보는 앞에서 죽어가는 그 순간에서도 하나님의 응답 주시지 않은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기도만 응답된 현장이었고, 또한 그가 마지막 숨을 내쉬고 죽었을 때 또한 그의 시신을 수건으로 또한 베로 염해서 무덤에 놓았을 그 순간에서도 마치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왜 절망 이 상황을 보여주셨습니까? 하는 그 상황에도 오직 예수님의 기도만 응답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를 무덤에 안치하고 돌을 가로막고 하루 이틀 이제 썩는 냄새가 나기 시작하고 사흘, 나흘, 나흘, 이제 모든 것이 다 끝난 그 상황, 소망마저도 품을 수 없는 그 상황에서도 누구의 기도만 응답되고 있었냐면 오직 예수님의 기도만 응답되고 있었습니다. 그러게 여러분, 지금 우리의 이 상황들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의 각자의 가정의 상황, 또 일터의 상황, 또 자녀들의 그 상황. 마치 어떤 건 주님 왜 응답 안 하세요? 하나님 왜 이 타이밍에 역사하지 않으시죠? 그러나 여러분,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지금 이 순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가 응답된 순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눈에 아직 보이지 않아요. 여전히 무덤에 있고 여전히 통곡만 있지만, 그러나 하늘의 권세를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 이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제가 신학교에 이제 이십오 년 전에 삼 학년 때 들었던 과목이 지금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기독교 세계관 과목, 또 기독교 철학 과목. 근데 그 과목에서 교수님이 좀 아침 햇살이 가득한 그 강의실에서 찬송을 부르시면서 늘 언제나 저희한테 이런 고백을 해주셨어요. 이 땅에 단 일 센티미터도 하나님의 주권에 미치지 못한 영역이 아무것도 없다고. 그래서 우리 이십 대 푸릇푸릇한 저희들에게 향해서, 그래서 너희들은 너희들은 이 땅의 정치, 경제, 교육, 문화 모든 영역들에서 하나님의 주권이 나타나는 걸 놓고 사투를 벌여야 한다라고. 그래서 그 교수님 스스로도 그 당시 여러 가지 그 문화 운동을 하면서 사투를 벌였던 삶을 보여주셨던 게 기억납니다. 기억하십시오. 오늘 우리가 숨을 쉬고 우리가 오늘 일터와 모든 상황들 속에 사실 우리는 예수께서 이 무덤 현장 앞에서 이런 감정을 보이십니다. 사람들이 울고 통곡하자 통분히 여기시고 비통히 여기시고 고통하셨습니다. 근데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예수 그리스도는 이 죽음의 세력이 승리했다라고 단정하고 절망하는 이들 앞에 주님은 분노하셨죠. 왜요? 죽음이 승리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요. 절망이 승리한 게 아니셨거든요. 그리고 고통이 이긴 것이 절대 아니었습니다. 죽음조차도 그리스도의 주권 앞에는 복종해야 될 노예에 불과했거든요. 그래서 마치 여러분 반드시 화살을 쏘면 백발백중을 하는 그 명사수가 적의 심장을 겨누는 그 직전의 흥분감 그리고 기대감 같은 똑같은 감정을 예수 그리스도는 표현하시면서 그 무덤 앞에서 가쁜 숨을 내리쉬며 그렇게 주 앞에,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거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우리는 분명히 선포합니다. 로마서 팔 장에 따르면 생명이든 사망이든 그 어떤 것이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의 하나님의 사랑에서 피할 자가 없다고요. 그러게 여러분 한번 하나님 앞에 힘차게 고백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깨뜨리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을 믿으십니까? 가장 무서운 세력이 죽음이지만 그러나 그 죽음의 세력마저도 깨뜨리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혹시 내 인생 속에 죽음과 방불한 절망적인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죽음이 이긴 것이 아니에요. 악이 이긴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동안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그 기도, 이 병은, 이 재앙은 죽을 병이 아니라, 이 고통은 멸망할 제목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제목입니다. 지금 우리가 감사를 드릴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지금 나의 이 현장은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가 완벽하게 응답된 현장이기에 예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고백을 드리는 오늘 하루 맞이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시편에 보게 되면 시편 십팔 편 사 절과 오 절에 보시면 수많은 많은 죽음의 고통을 겪었던 다윗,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다윗도 많이 두려웠어요. 악이 승리하는 것처럼 보였을 때, 사울 왕이 십몇 년 이상 비수를 들고 자기를 죽이려 했을 때 그 불의의 거대한 홍수 앞에 두려움도 느꼈습니다. 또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즉 지옥의 줄이 자신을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을 때 두려웠죠. 그리고 고통했죠. 때론 도망가고 싶었죠. 그리고 끊임없이 하나님, 왜 악이 승리한 것처럼 보입니까? 그러면서 주님, 주를 바라보는 자로 수치를 당하지 말게 해주세요. 하나님, 악인의 그 올무가 끊어지게 해주세요. 얼마나 많이 다윗이 기도했습니까? 그런데 시편 십팔 편 육 절에 보게 되면 다윗이 이렇게 선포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심이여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할렐루야. 이미 들으신 하나님, 이미 들으신 하나님. 그러게 여러분, 하나님의 응답이 딱 진행된 그날 여러분 뭘 깨닫습니까? 여러 가지를 깨닫죠. 아, 이렇게 응답이 되는구나, 이렇게. 그러면서 응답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우리 과거를 바라보면서, 아, 내가 그때 기도했던 것이 이렇게 응답되는 거였구나. 아, 내가 그때 그렇게 하나님 앞에 탄식했던 것이 이렇게 반전이 되는 거구나. 내가 그렇게 눈물 흘렸던 것이 무시당한 것이 아니라 이런 기가 막힌 하나님의 큰 드라마의 퍼즐이 되기 위해 하나님의 시간을 보고 계셨구나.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인생 속에 어떤 기도님이 자꾸만 지연된다. 여러분, 그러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자, 제가 약간 여러분 기억을 돕기 위해 이렇게 약간 세속적인 말로 하겠습니다. 기도가 응답된, 자, 이렇게 따라해 주십시오. 지연된 응답은 대박 제목이다. 네. 이해가 되십니까? 예. 특별히 특별히 뭔가가 있는 것 같은데 계속해서 고통을 주게 하는 기도 제목. 아, 그거는 초대박 기도 제목이에요. 응답될 거예요. 그런 부분들. 예수님의 기도. 음, 참 제가 매 주마다 너무 감사드리는 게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성도들이 음, 지난 한 열흘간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네요. 무명으로, 무명으로 목사님 이거 하나님 나를 위해 헌신합니다. 드립니다. 그 자기 옥합을 깨트려서 이렇게 들여오시는 거예요. 어제도 그러셨어요. 어느 한 성도가 거액의 그러한 부분을 깨트려서 주 앞에 이렇게 드리시는 부분들.
그런 광경들을 바라보면서 얼마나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린지 모릅니다. 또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성도들이 성도들이 글쎄 새생명 축제 이번 주인데 그 전에 그 전에 자기 배우자에 대한 그 남편 구원에 대한 기도 제목 응답받고는 목사님 새생명 축제 벌써 시작됐어요 라고 얘기해 주시고, 사실 우리가 구원에 관련해서 우린 이런 사실 안타까움이 있어요. 하나님 조금 더 일찍 구원해 주시면 안 돼요? 조금 더 그래서 봉사도 하고 헌신하게 하고 나서 천국 가게 하시면 안 됩니까? 제가 지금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한 성도가 떠올랐어요. 평생 선량하게 사셨던 분, 그래서 자기 의가 있기에 다른 사람 다 믿어도 자기는 믿지 않으셨던 분. 그러나 그가 마지막 타이밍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셨죠. 봉사도 못하셨고 아무런 그러한 주님을 위한 삶을 하지 못하신 것 같았지만 저는 기억해요. 그의 마지막 천국에 소천받기 그 직전까지 얼마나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그 기쁨으로 예배를 드리셨는지. 그래서 제 마음속에 있는 수많은 많은 성도들의 그 성령 충만한 모습 가운데 그분의 모습이 지금도 선명하게 기억이 되고 있어요. 병상에서 목사님 두렵지 않습니다. 목사님 저는 천국을 소망합니다. 그래서 비록 신앙생의 연조는 짧으셨지만 그러나 그분의 삶을 통해 하나님은 충분히 영광을 받으셨다는 확신을 지금도 갖고 있어요. 하나님의 그 영광 다 끝나버리신 것 같으십니까? 그리고 모든 게 다 포기된 버리신 상황에 있으셔서 통곡만 하고 계십니까? 오히려 그 상황 속에 모든 것이 끝났다고 여기는 그 상황 속에 우리 부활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이 더욱더 찬란하게 빛을 비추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것이 끝난 자가 드리는 감사가 무엇입니까? 두 번째 이것입니다. 예수님의 기도를 들으실 것에 대한 감사 때문이에요. 같이 읽겠습니다. 두 번째 시작. 예수님의 기도를 들으실 것에 대한 감사. 자, 앞부분에서는 들으신 것에 대한 감사라면 이제 이 두 번째는 지금 예수님의 기도가 응답되고 있고 앞으로도 예수님의 기도가 응답될 것에 대한 감사입니다. 그리고 내 인생은 오로지 예수님의 기도만 은혜가 임할 것이기 때문에 사망이 승리하지 못하고 악한 영이 그렇게 승리하지 못하고 예수님의 기도만 내 인생 속에 응답될 것이기에 그것에 대한 감사를 드리는 거죠. 사십이 절을 보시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이제 시제가 바뀌었어요.
하나님, 지금 내 기도 듣고 계시지요? 감사해요. 그리고 제가 일부러 목소리로 소리내서 기도하죠. 왜냐하면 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이유, 즉 마지막 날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를 단 한 명도 잃어버리지 않고 다 살려낼 그 영광을 미리 보여줄 것이기에 아버지 감사하나이다. 그리고는 주님 물을 무덤에서 돌을 치우라고 말했죠. 그때 마르다는 시신에서 냄새가 납니다 라고 만류했습니다. 사십 절은 분 이렇게 책망하는 어투로 말씀하시죠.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마르다는 모든 것이 끝난 자의 수치를 보여주고 싶지 않았어요. 그리고 다시 본인이 받은 상처를 다시 보고 싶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외치셨죠. 나사로야 나오너라. 단 한 문장의 단어. 네, 그 순간 나사로의 생명이 돌아왔죠. 바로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분만이 생명을 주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죽은 나사로가 예수님의 명령을 듣고 살아났습니다. 응답이 너무도 빨리 이루어졌죠. 나사로 미처 자신의 몸을 감싼 베와 수건을 풀 여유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회개해야 될 복음적 회개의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요, 내가 내 마음속에 기도 응답이 더디되었던 그 상황 속에서 예수님의 그 영광의 계획이 있음을 믿지 않은 죄입니다. 응답이 지연될 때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왜 내 때가 하나님 오지 않으셨음이라고 절망한 것, 여러분, 그것도 우리가 주 앞에 회개해야 되죠. 특별히 특별히 제가 어제 반드시 여러분들 식구들 반드시 모셔오시라는 그 마음속에는 제 확신의 믿음이 무엇이냐면 이 마르다의 믿음 때문입니다. 마르다, 겉보기엔 믿음 좋은 것 같죠. 그는 예수 앞에 발 앞에 엎드려서 당신은 이 땅에 오실 메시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고백까지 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네 오라비가 살아날 거야. 주님의 시점 바로 지금이었는데, 그러나 마르다는 지금 응답된 걸 믿지 않은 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예, 주님, 마지막 날에요. 마지막 날에 부활할 거 믿어요. 부활할 거 믿어요. 마르다는 믿음이 좋은 것이 아니라 추상적인 믿음만 갖고 있었습니다. 막연한 종교적 믿음만 갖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마르다야, 네 오빠가 지금 살아난다니까?
마르다는 지금 살아난 걸 믿지 않고, 예, 그래요, 저 믿어요. 마지막 날 끝날에 오빠가 살아날 거 믿어요. 아니 마르다, 여기에서 네 오빠가 살아날 거라니까? 아니요, 저 믿어요. 예수님이 옛 나중에 오시면 그때 오빠가 살아날 거 믿어요. 마르다는 종교적 믿음을 가진 자였죠. 저는 마르다의 믿음을 묵상하면서 저에게도 여러분에게도 그런 막연한 믿음이 너무나 많은 것들이 보였어요. 입술의 말 자체는 다 틀린 것이 없어요. 그러나 지금 우리 가운데 현존해 계신 부활의 생명은 부정하는 고백을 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주님은 말씀하세요. 내가 지금 살려준다니까? 내가 지금 회복을 해준다니까? 내가 지금 문을 열어준다니까? 주님 아니요. 나중에요, 나중에, 나중에. 만약 우리가 주님의 지금 부활 생명을 믿는다면 우리 기쁨으로 무덤문을 열어버립니다. 그 통곡의 현장, 참혹한 현장, 다시는 보고 싶지 않은 그 현장, 무덤을 활짝 열죠. 그러나 마르다는 끝까지 저항했죠. 주님, 아, 여기가 아니고 마지막 날이라니까, 마지막 날. 그래서 그녀는 끝까지 무덤문을 여는 것을 거부합니다. 냄새 난다고, 수치의 냄새가 난다고 거부하죠. 여기에 우리의 회개할 제목이 있습니다. 주 앞에 절대로 열어 보여주고 싶지 않은 그 영역 무엇입니까? 주님은 지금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다, 내가 지금 응답하겠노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코에서는 사망의 세력을 멸하려는 그 입김이 나오면서 거룩한 흥분감으로 가득 차 계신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현존을 거부하진 않습니까? 거부하지 않습니까? 이십오 년 전 기독교 새우관 수업을 들었을 때 이 땅에 단 일 인치의 영역도 하나님의 주권이 미치지 못하는 곳이 없노라고 우리를 가르쳤던 그 교수님, 올해가 이제 은퇴를 하셨어요. 은퇴하시기 앞서 학교는 난리가 났습니다. 총장의 그러한 부정, 또 학교의 부정이 다 드러나면서 학생들은 수업을 거부하고, 아, 그리고 이제 무기한 그러한 농성에 들어갔었죠. 교수님은 자신의 소중한 은퇴의 시간을 잃어버렸습니다. 학교도 그에게 은퇴의 영광을 주지 않으려 했죠. 그러나 그 교수님은 매 주일마다 아이들의 현장 가운데 가셔서 함께 학생들과 함께 예배를 드려주고, 얘들아 예배로 승리해야 돼, 얘들아 예배로 승리해야 돼, 끝까지 소망을 주셨고 학생들에게 아버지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끝나버렸어요. 학교에서 이 교수님을 향한 명예의 존, 은퇴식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지난 여름부터 그분으로부터 이십오 년 전 공부를 받았던, 수업을 했던 우리 저희 동기들, 또 우리 후배들, 재학생들이 십시일반 마음을 모아 이 교수님의 은퇴식을 했어요. 그래서 지난 월요일 날 서울에 있는 한 교회에서 약 한 이백 명가량이 모였나요? 한 백오십 명가량이 모였나요? 모여서 이 교수님의 은퇴식을 했어요. 은퇴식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그렇게 고백했어요. 세상에 많은 교사들이 있지만 당신은 우리 아버지와 같은 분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사랑, 존경, 그분의 이십오 년간의 수업 절대 헛되지 않았다는 고백들. 압권은 아마 이것이었습니다. 팔, 구학번에 저도 함께 수업을 들었던 분이신데 어느 모교의 담임 목사님이셔요. 네, 그분이 자기 유학 시절에 그렇게 자기가 공부할 때에 이 교수님이 안식년차 미국에 계셨는데 무려 여섯 시간 차를 운전하고 오셔서 자기를 와서 격려해 주셨다고, 절대 잊을 수 없다라고 말하면서 마지막 정말 감사하다라고, 그러면서 제가 모든 사람을 대표해서 반드시 이걸 하고 싶다고 그러면서 교수님을 세우고 사모님을 올라오게 했어요. 그러면서 그 교수, 그 목사님이 두 분 앞에 큰 절을 올렸어요. 큰 절을. 교수님이 연심 제가 하나님 앞에 상을 받아야죠. 내가 이런 자리에 있어야 되지 괜찮은지 모르겠다라고 하셨지만 우리는 그 순간 그 절을 보면서 다 울었죠. 울었어요. 모든 것이 끝난 게 아니었었어요. 오히려 학생들의 마음속에 그분을 통한 하나님의 그 일하심은 계속되고 있었던 거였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그래서 그날 우리가 가장 많이 회자했던 것이 무엇이었냐면 최근에 종종 방영되었던 어느 모 드라마의 그런 말들을 차용해서 이렇게 우리가 많이 했어요. 어제의 감사, 오늘의 치열함, 내일의 소망. 어제의 감사, 오늘의 치열함, 내일의 소망. 혹시 지금도 무덤가에서 통곡하고 계십니까? 예수님 여기에 계셨다면, 예수님 응답하셨다면 눈물 흘리고 계십니까? 기뻐하십시오. 부활의 생명이 우리 무덤가에 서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